이천이십일 년에 실시한 대국민 인공지능 이용 인식조사 결과에 따르면 우리 국민의 대부분은 인공지능에 대해 인지하고 있으며 관심도 또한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료 분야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한 사례는 이미 많이 있습니다. 씨이에스 이천이십이에서도 디지털 헬스 분야가 주역으로 부상한 바 있죠. 특히 의료 영상 분석을 인공지능이 대신하는 영상의학 분야가 가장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분야 중 하나인데요. 조만간 인공지능이 의사 대신 의료 영상 분석을 대신할 날이 머지 않았다는 우려가 있을 정도이니 그 성장세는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아직은 의사 선생님을 직접 만나 선생님의 손길과 목소리로 진료를 받아야 마음이 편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의사보다 더 정확하게 진단한다는 인공지능, 과연 사실일까요?
네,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사실은 그 내비게이션이 없어도 원래 자주 가던 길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도로 표지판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분명히 인간이 자기 스스로 판단을 내릴 수가 있지만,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좀 더 편하게 어, 정보들을 취득을 하고 판단을 조금 더 빠르게 내릴 수 있지 않습니까? 의료 인공지능 솔루션도 분명히 뭐 의사 선생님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의 것들을 저희가 제공하지만 이것들을 보다 빠르게 보고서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데 도와주는 솔루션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어, 뷰노메드 흉부 씨티 에이아이 솔루션은 흉부 씨티 영상을 분석해서 폐 결절로 의심이 되는 영역을 일 분 안에 어, 제공하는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탐지한 결절의 어, 위치와 그 크기, 그리고 부피, 특성 등 종합적인 정보를 직관적으로 가공해서 제공을 하고요. 또한 이제 과거 영상과 비교를 해서 실제로 그 결절 후보군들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도 추적 관찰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에 알에스엔에이라는 북미 영상의학 학회에서 발표한 사례인데요. 우리나라 최대 국가건강검진센터에서 만 명의 환자들에 대해서 정상으로 판독한 그 케이스에 대해서 저희가 렁 씨티 에이아이 솔루션을 한번 다시 한번 돌려서 판독을 해봤습니다. 그 결과 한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환자가 폐결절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고, 그 중에서 열 명은 특히 면밀한 추적 관찰이 필요하다는 것으로 확인돼서 실제 의사분들이 건강검진센터에서 놓쳤던 그런 케이스들을 잘 잡아냈다, 이렇게 저희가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순도 높은 그리고 정확도가 높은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들이 어, 저희와 같은 이제 의료 인공지능 솔루션을 개발하는 업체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어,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의 지원 덕분에 우수한 기술력을 저희가 확보를 할 수 있었고, 실제로 의료시장의 결과물을 선보이고 의료시장의 질의 향상에 기여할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은 미래 대한민국의 중요한 산업입니다. 그래서 이 분야는 아직 미래의 기초를 닦고 있는 단계라 국가적인 알앤디 투자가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술을 굉장히 많이 마시는 환자분이셨는데요. 뭐 건강검진을 할 때마다 이제 뭐 간도 안 좋아지고 그러니까 이제 술을 그만 드시라고 했는데 환자분이 의료진의 말을 잘 안 듣죠. 어, 인공지능 솔루션을 통해서 본인의 뇌 중에서 이제 중요한 기능을 하는 소뇌 부위가 차이나게 수축, 볼륨이 작아진 거를 이제 보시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술을 입에도 절대 안 대시고, 어, 그러면서 이제 간도 좋아지고 가족 관계도 이제 회복되셨던 분이 기억에 남습니다. 어, 인공지능 솔루션들도 그에 대한 장점을 우리가 잘 이용하고 단점을 조금씩 보완해 나갈 수 있다면 정말 좋은 파트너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환자는 질병의 조기 검진과 정확한 진단을 통해 실의료비를 절감할 수 있고 의사는 진료에만 집중할 수 있으니 모두를 이롭게 하는 인공지능이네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미 우리 곁에 와 있는 인공지능을 체감하고 계신가요? 대한민국 디지털 헬스케어의 오늘, 케이트가 함께하고 있습니다.